이 지역에 어떤 유형의 물건 추천해 주실 건가요?
네, 위치부터 자세하게 다시 한번 보시면요. 2호선의 이대역에서 역세권입니다. 역세권이라는 자체가 부동산에 대한 가치를 얼만큼 상승하는지 큰 영향이 미치는 요소 중에 한 곳이죠. 그리고 다세대 주택의 형태고요. 5층입니다. 평균적으로 보시면 17.8에서 29.99제곱미터입니다. 다세대 주택인데 가격을 보시면 굉장히 놀랄 만한 가격이지만은 잠시 후에 이 가격이 왜 이렇게 형성이 돼 있는지는 제가 다시 한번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여기는 다세대 주택의 원룸부터 1.5룸, 투룸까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시세를 보시면 4억 2천에서 4억 9천까지인데요. 굉장히 놀랄 만한 가격이지만은 이 정도 가치 이상으로의 미래 가치가 있으니까 잠시 후에 다시 한번 자세하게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2호선 이대역에 우리 초역세권에 위치한 알짜배기 투자처를 소개해 주셨습니다. 자, 5층짜리 다세대 주택인데요. 자, 원룸과 투룸 다양하게 이제 구성이 돼 있고요. 4억 초반과 4억 후반대까지 형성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본격적으로 이곳의 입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많은 분들이 마포 그러면 정말 젊은이 거리답게 이 학교가 굉장히 많죠. 연세대, 이화대, 서강대 비롯해서 학교들이 굉장히 많은 역세권 홍대까지 많이 있는데요. 여기에서는 이 이대라는 중심을 갖고 있는 여기 역할이 굉장히 젊은이들이 많은 이런 거리일 수밖에 없고요. 특히 이제 홍대를 중심으로 홍대 문화 관광 특구 거리죠. 이러한 것들에서 또한 주변에 보시면 아현과 염리, 유타운이 자리를 잡고 있고요. 이 자리를 잡고 있는 것을 보시면 이미 감을 잡으셨으리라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가격이 굉장히 고가인 이러한 분양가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이 계시지만은 이 유타운의 예정 지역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가격적으로 메리트가 있다. 미리 한번 제가 살짝 말씀드리고 싶고요. 특히 이제 마포 같은 경우에는 인근 지역이 바로 용산이죠. 용산에 대한 개발이 굉장히 또 대형 개발이 얼마 전에 또한 뉴스를 통해서 보도를 했을 뿐만 아니라 용산에 대한 메리트는 지금 우리나라의 국제금융을 중심으로 해서 중심부 역할을 할 수 있는 것이 지금 현재는 강남이지만은 이제는 서남권으로 해서 용산 강북으로 넘어오는 이러한 추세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러한 것들이 인근에 있는 역할로서 어떠한 입지적인 역할을 받고 가는지에 대해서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 입지라는 거는 내가 내 지역에 개발을 해도 많은 영향이 부동산 가격에 미치지만은 인근에서 개발에 대한 이러한 영향을 받쳐오는 이러한 간접적인 영향도 굉장히 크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2호선과 또한 5호선, 6호선이 굉장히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마포 전체에서 보시게 되면 이제는 요지의 땅에 정말 금싸라기의 위치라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 염리동이 이제 용산과 맞닿아 있는 이 지역이기 때문에 용산의 개발에 따라 수혜가 굉장히 이게 특혜가 많다고 들었습니다. 이곳의 개발 호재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 제가 마포를 하고 있지만 용산에 대해서 잠깐 언급을 하자면은 이 인근 지역이 바로 용산이기 때문에 이 지역에 대한 용산 정비창 부지에가 8천 가구가 정말 미니 신도시가 나오겠다고 개발 발표를 했죠. 이러한 영향이 물밀듯이 밀려서 받쳐주는 지역이 마포구역이다. 참고로 다시 한번 알고 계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특히 지금 염리동은 아현과 염리 유타를 보시게 되면 개발 사업이 전체적인 이러한 개발 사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이 지도에서 보시면 개발 사업이 다 잘 안 보이지만은 이 세대를 보시면 굉장히 어마어마한 세대죠. 이 세대는 미니 신도시가 들어올 예정이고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대에서 역세권에 있는 이러한 지역에서 개발 예정 지역이 염리 예정 구역으로 이미 지정이 되어 있다가 지금 해제가 돼서 다시 재개발을 하기 위해서 추진위원회 구성을 하고 지금 동의를 받고 있기 때문에 향후에 개발 예정지 센터 안에 있기 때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염리동에 보시면 이 아파트, 신축 아파트 기준으로 보시면 이미 24평도 10억대 이미 넘었죠. 그 33평도 당연히 넘었는데 지금 투자를 보시면 3, 4억으로 이미 아파트 분양권을 미리 내가 선점하는 이러한 투자의 개념으로 접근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이 마포에 대한 메리트는 정말 많은 사람이 기대 이상으로 미래 가치가 앞으로 굉장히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당연히 발전소 부지라든지 망원 유수지 부지 또한 홍대 입구 같은 경우에는 문화의 거리 또한 전시의 거리, 이벤트, 전문 공연장 이러한 문화의 전문적인 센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느 지역에 이러한 공연장을 중심으로 해서 많은 개발이 이루어지는 것은 마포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역세권 개발인데요. 수색 역세권 개발입니다. 많은 분들이 역세권에 있는 자체만으로 보시면 부동산 가치가 굉장히 많은 영향으로서 상승의 여지가 많이 있는데 지금 이런 역세권 개발이 주거뿐만 아니라 판매와 업무와 문화시설이 다 함께 들어가는 개발 사업이 이루어지는 거죠. 이러한 개발 사업이 이루어진다는 것은 정말로 느껴지지 않고 보여지지 않으면 많은 분들이 실감을 덜 하시는데요. 이미 예정이 돼 있고 계획이 돼 있는 이러한 개발 사업에는 정말 이 지역이 어떻게 변하고 가 있는지, 앞으로 어떻게 변할 것인지 이 미래 계획을 보시게 되면 정말 눈이 돌아갈 정도로 놀랄 만한 개발 사업과 그 지역의 주거 환경이라든지 모든 것이 다 변하는 거죠. 그리고 교통 여건이 개선이 되면 주거 환경과 함께 개선이 되는 이 역세권 개발에는 더 할 말이 없을 정도의 부동산 가치는 이미 상승을 많이 할 예정이다. 앞으로도 하고 나니 개발 전후를 보시게 되면 많이 느끼시리라 많은 분들이 아마 실감을 하실 겁니다.
네, 좋습니다. 우리 아주 개발 호재가 어마어마한 것 같은데 눈부신 성장이 아주 기대되는 지역이라는 점 잘 얘기해 주셨고요. 이 지역의 다세대 주택의 우리 시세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미 염리 재개발 구역에 포함되어 있고 이미 예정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4억 2천에서부터 4억 9천이고요. 전세 예상 가격을 보시면 원룸이냐 1.5룸이냐 투룸에 따라 다르겠지만은 일단 보증금은 참고하시고 투자 금액을 보시면 1억 7천에서 2억 7천인데요. 이 투자 금액은 일반의 투자 금액보다는 훨씬 높은 가격입니다. 하지만은 앞으로 예정 구역이기 때문에 아파트에 대한 조합원의 자격을 미리 내가 선점하는 이러한 투자의 접근성으로 다가가시면 앞으로 10억짜리 넘는 아파트가 내가 이미 준비를 하고 있다, 이렇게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월세로 예상하시는 가격 보시면 아무래도 투자 금액이 2억 4천에서 2억 5천 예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우리 마포구 염리동 다세대 주택의 평균 매매가는요, 우리 4억 2천만 원에서 4억 9천만 원이고요. 자, 전세 임대 시 실투자 금액은 우리 1억 7천만 원에서 2억 7천만 원, 그리고 월세 임대 시 실투자 금액은 2억 4천만 원에서 2억 5천만 원까지 예상해 볼 수 있다. 전문가님께서 얘기해 주셨고요. 자, 마지막으로 염리동 다세대 주택을 볼 때 이거는 꼭 추천해야 되는 포인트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개발 예정 지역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학군이라든지 업무시설 이런 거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지금 굉장히 열악한 상태지만은 앞으로의 발생할 수 있는 임대라든지 이런 것들을 투자에 대한 메리트, 임대에 대한 수요 메리트를 이미 짚어가시면 되겠고요. 지금 현재 이 부동산 자체는 풀 옵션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원룸, 1.5룸, 투룸 등 다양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미리 개발에 대해서 이미 조합원의 자격을 미리 부여할 수 있다, 이렇게 참고하시고 투자를 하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